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이고요. 오늘 생각의 각도 질문은 오늘 나 자신을 칭찬해주고 싶은 일 한 가지는 무엇인가인데요. 어, 마침 오늘, 어, 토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한 세 시까지 제가 이제 일리아스 읽기 독서 모임에 참여를 했고요. 한 삼 주에 걸쳐서, 어, 매주 이제 모임을 하고 오늘이 마지막 모임이었는데 제가 이제 완독을 했습니다. 완독을 하고, 어, 모임 운영하시는 분한테 완독상을 받았어요. 네, 그래서, 어, 그 두꺼운 책을, 벽돌책을 완독한 것을 칭찬해주고 싶고요. 그리고, 어, 제가 이제 지금 이 영상 촬영하기 직전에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이제 생따나비 독서 모임에서 가슴에 품은 여행 이제 저자 특강을 진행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사진도 <laughs> 준비를 했는데요. 제가 이렇게 두꺼운 일리아스 책도 오늘 다, 어, 모임에서 읽고 얘기를 나누고 마무리를 했고, 그리고, 어, 제가 이제, 어, 참여하는 모임 중에 매주 토요일 날 이렇게 이제 책 읽고 나누는 모임이 있는데, 어, 생따나비 독서 모임 십이 기에서, 어, 저자 특강을 했고, 어, 감사하게도 십이 필, 십이 기 필독서를 또 가슴에 품은 여행을 지정해 주셔서 이제 함께 이번 달에 읽게 되어서 감사한 마음과 그리고 저자 특강을 이렇게, 어, 무사히 마친 저를 칭찬하고 싶습니다. 물론 되게 이렇게 뭐 강의를 하고 나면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, 네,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역량 안에서 최선을 다했으니까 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고요. 다음에 하면, 예, 더 잘할 수 있겠지요. 어, 그래서 그 이 생각의 각도 책 안에서 이십 쪽에 보면 가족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자기 자신을 좋아하고 스스로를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. 어, 곳간에서 인심 난다. 이 말을 저는 최근에 자주 되뇌이는데, 내 마음이 편해야, 어, 내가 행복해야 주변 사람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내가 이렇게 긍정 에너지, 좋은 에너지를 퍼뜨리면 주변 사람들도 같이 즐거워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이런 오늘 하루 토요일 주말을 되게 알차게 의미 있게 보낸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. 어, 매일 새벽에 제가 거의 이 생각의 각도 챌린지를 올렸는데, 오늘은 이제 오늘 밤이 지나기 전에 밤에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할 수, 어, 하고, 음, 어, 잘 수 있어서 또 감사하고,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제 얘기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